최진기의 생존 경제! 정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자, 우리 최근에 그 일본에서 여러분 드디어 오십사 년 만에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구십삼 년에 무라야마 정권이 잠깐 들어섰지만은 그건 뭐 진정한 정권 교체라고 보기 어렵고, 자, 우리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일본에 엄청난 정당이 들어서지 않았습니까? 바로 자민당이 들어섰는데요. 도대체 우리가 자민당 정권이 왜 쓰러져 나갔는가? 뭐 정치적 분석 많습니다만은 우린 최진기의 생존 경제잖아요. 그래서 경제적 측면에서 한번 멋지게 한번 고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가보죠. 일본을 제가 이 생존경제 시간에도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그거는 여러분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가 타산지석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보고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이 일본 같은 경우를 바라보면요, 이 니케이 지수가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얼마까지 갔었냐면은 삼만 팔천까지 갔었습니다. 일본의 니케이 지수가. 근데 그다음 언제 깨졌느냐? 우리 팔십구, 구십 년에 깨졌잖아요. 일본이 박살나거든요. 그래서 버블이, 거품이 꺼졌다 그러지 않습니까? 산치고 내려온 다음에 회복한 적이 없어요. 얼마 이후로? 이만 이후로 올라온 적이 없습니다. 이거 우리 뭐 생각하면 되느냐? 우리나라도 이거 비슷한 주식 그래프가 있습니다. 뭐죠? 코스닥이죠. 코스닥은 여러분 원래 지수가 백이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백으로 출발해갖고 엄청 올라갔다가, 기억나시죠? 백으로 출발해서 쭉 올라갔다 박살 나갖고 사십, 이거 못 넘어섰잖아요. 한 삼백까지 갔다 사십 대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너무 하니까 이걸 갖다 백을 갖다 임의로 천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오백이잖아요. 알고 보면 천으로 출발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반을 갖다 회복을 못하고 있는 게 코스닥 지수처럼 일본 경제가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가보죠. 이거 딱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여러분 일본이요, 우리 사, 사분기에 몇 프로 성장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니다. 우리 몇 프로 성장했다 여러분? 보시면 여러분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일본 자민당 정권의 붕괴는요 당연한 거예요. 폭동이 안 난 게 다행입니다. 왜? 보셔보세요 여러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입니다. 지디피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예요. 여러분들이 한 달에 돈을 백만 원 벌고 있다가 팔십팔만 원 벌게 된 거예요. 모든 국민이. 여러분 이거 어떻게 버팁니까? 다른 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일반적인 우리적인 상식적인 수준에서도 박살난 겁니다. 최근에. 그래서 일본 여러분 지금 최근 경제라는 거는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심대한 타격을 맞은 게 바로 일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끔 말씀드린 건데, 이제 우리 그 제가 말씀드릴 때 이제 말하는 게 우리가 훨씬 낫다니까요, 일본보다. 어떻게 보면. 물론 일본이 우리보다 잘, 뭐 경제 규모도 훨씬 크고, 우리나라 일본은 경제 규모가 일본이 기본적으로 한 다섯 배 이상 큰 나라 아닙니까? 근데 제가 이 일본을 갖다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전까지 제가 하면서 많이 얘기를 듣는 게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인 잠깐 뭐 소회를 말씀을 드리면, 어, 최진기 선생이 이렇게 한국 경제를 좀 부정적으로 보느냐. 근데 전 정말 그렇지가 않다니까요. 왜? 한국 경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대표적인 오 대 산업, 조선, 철강, 반도체, 그 다음에 석유화학, 그 다음에 어, 자동차, 이 오 대 산업이 여러분 대단한 산업입니다.
그죠? 이거는 기본적인 여러분 뭐예요? 전통 굴뚝산업에다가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발전 가능성이 없는 거거든요. 거기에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게 대한민국입니다. 특히 두 번째, 경제적으로요. 한국의 노동. 여러분 노동시간이 제일 기고요. 그 다음에 노동 강도가 제일 센 거 대한민국 아닙니까? 우리 제일 열심히 일하는 게 우리 대한민국 아닙니까? 지나칠 정도 아니에요. 오히려 그게 문제되는 사회가 바로 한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나름대로 대단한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요, 그 부동산 업자나 주식 중개인이 아니에요. 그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아니면 경제신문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우리 한번 가보세요. 백만 원을 여러분이 어디다 투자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백삼, 백, 백오십만 원이 될 걸 갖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오십만 원이 어떻게 하면 안 될 걸까 먼저 생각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어디다 투자를 합니다. 그럼 이게 투자를 해서 백오십만 원 될 걸 생각하고 투자하셔야 돼요? 아니면 야, 이 투자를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최소한 오십만 원 안 될까? 어느 걸 먼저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어느 것부터 생각하세요? 우리가 왜 실패하는데 이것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어디 가도 이거밖에 얘기를 안 해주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아니죠. 우리 제가 해야 될 일은 이게 아니라 이걸 걱정을 해야죠. 그게 제 본연의 자세이고, 그거는 이걸 갖다 얘기하는 거는 우리 부동산 소개하시는 분은 이거 하면 잘 될 겁니다. 저도 주식 중개인 할 때 그랬었어요. 이거 사시면 갑니다. 그죠? 그건 제가 주식 중개인으로서 드릴 말씀인 거고, 지금은 제가 그런 게 아니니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일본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거죠. 일본처럼 가서는 안 된다. 이걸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 얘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먹었어요. 근데 굉장히 재밌죠? 자, 더 재밌는 거 가볼까요? 이거 언제입니까, 여러분? 사, 사분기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몇 분기 나오겠습니까? 이천구 년 얼마 나오겠어요? 일, 사분기 나오겠죠? 이천구 년 일, 사분기. 자, 일본 여러분 지디피 성장률이 전년 동기 대비 얼마가 나올까요? 들으시면 기절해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끝났어요, 여러분. 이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차라리 그냥 옛날부터 가난해다가 가난하다 올라오면 모르겠어요. 잘 살다 떨어지는 거예요. 일본이 제일 자랑하던 신화가 뭡니까? 일억 중산층 아닙니까? 일억 명의 중산층을 가지고 있다. 전 세계, 왜 중국도 못 그랬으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중산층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일본이라고 굉장한 자부심을 가졌다고요. 그게 확 붕괴된 거죠. 무슨 일억 중산층입니까? 좀 있으면 노숙자들이 넘쳐나는 사회가 일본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일본 지디피 높으면 뭐합니까? 가보시면 알겠지만 물가 수준이 우리보다 어때요? 훨씬 높죠? 일본 국민들의 삶의 수준이 우리보다 쉽게 높다라고, 물론 낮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겠지만 높다라고 얘기하기 쉽지 않을걸요? 가보시면 금방 아시겠지만, 그럼 소득이 높으면 뭐합니까? 물가가 훨씬 더 비싼데, 물론 노후의 복지시설이 우리보다 조금 더 훨씬 더 잘 돼 있는 건 맞죠. 근데 여러분 이런 상황, 이거 일본의 실제 상황 아닙니까?
자, 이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왜 그랬느냐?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이나 일본이나 독일이나 중국이나 다 수출 주도형 국가예요. 맞죠? 산업의 중심이 뭐예요? 수출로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가 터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소비시장이 줄었단 말입니다. 그럼 이제 더 이상 걔네들이 수출에 충격을 먹는 건 마찬가지죠. 그러면 한국, 중국, 일본, 독일 다 충격 먹었어요. 오케이? 근데 여러분, 왜 일본만 이렇게 맛이 갔는지 그 본질을 오늘 한번 공부해 보자는 겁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일본 수출이 더 많이 줄었어요. 그러나 어쨌든 한국이나 일본이나 독일이나 다 수출 줄었거든요. 여기서 다 박살났습니다. 그렇다고 우리나라 지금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성장하진 않았죠. 중국 마이너스 십 퍼센트 성장하진 않았죠. 일본만 맛 쭉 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 그 본질을 한번 가보자는 거예요. 더 재밌는 게 해볼까요? 우리나라는요, 지디피 대비 수출 수입 합계를 하면은 칠십 퍼센트쯤 나옵니다. 오케이? 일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수출 주도형 경제는 한국이 더 수출 주도형 경제입니다. 오케이? 중국이 더 수출 주도형 경제예요. 근데 왜 일본만 마탱이가 갔을까요? 자, 여러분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제는 딱 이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뒤로 넘어가 봅니다. 끝났죠. 뭐 일본의 재정적자입니다. 일본 여러분 재정적자가요 얼마냐면요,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거죠. 지디피 대비 재정적자 규모입니다. 이게 여러분 여기 딱 보시면 알겠지만 중간에 뭐예요? 끊겨 있죠? 끊겨 있어요. 끊겨. 같이 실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디피 대비 일본은 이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인지 아세요? 자, 우리 한번 일반적인 우리 가계로 돌아가 봅니다. 자, 우리가 일 년에 연 얼마 번다고 해볼까요? 오천만 원 소득을 올리는 가계가 있습니다. 오천만 원 소득을 올리는 가계가 있는데 이 가계가 빚이 얼마다? 일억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일억이라는 빚을 갚는다는 게 얼마나 현실적으로 힘든 것이냐? 일억만 있나요? 뭐 붙겠습니까? 이자 붙겠죠? 여러분 일 년에 오 퍼센트만 붙는다고 쳐봅시다. 얼마가 돼야 됐습니까? 오백만 원이죠. 그러면 여러분 정확히 번 거의 십분의 일을 이자로 내야 돼요. 원금 뭐 하지 않더라도, 상환하지 않더라도. 이건 여러분 굉장히, 이게 가계도 이렇게 힘든데 국가가 이런 부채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말할 수 없이 힘든 상황에 빠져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요, 금리를 올리는 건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금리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전형적인 경제, 경제 안정화 정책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수도 없이 공부해봤지만 경기순환 곡선을 부드럽게 사용하기 위해서 정부가 제일 먼저 사용하는 건 금리 정책인데 일본 정부는 금리 정책을 더 이상 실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 능력을 상실해버린 게 바로 일본 정부입니다. 왜? 엄청난 재정적자죠. 언제 됐다고요? 구십 년에. 일본이 구십 년 들어서면서 뭐 했어요? 버블이 확 꺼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 버블이 꺼졌을 때 일본이 어떤 정책을 취했다? 산업 구조 조정을 했어야죠. 산업 구조 조정을 들어가고 그 구조 조정에 맞춰서 노동력의 효율적 재배치 이뤄내고, 그 다음에 쉽게 얘기해서 구십 년에 버블이 꺼졌으면, 버블이 꺼졌으면, 거품이 꺼졌으면 고생할 생각을 해야죠. 그때 일본 정부가 빚을 엄청 내서 돈을 왕창 푼 겁니다.
그게 전부 다 뭐가 돼야 됐어요? 빚더미로 완 거죠. 그래서 지디피의 두 배가 해당되는 부채를 그대로 떠안은 나라. 그게 바로 The Republic of Japan. 아, Republic이 아니구나, <laughs> 여러분. 오케이, 일본은 뭐예요? The Kingdom of Japan. 오케이? 오케이? 뭐 킹덤 붙여주고 싶진 않, 어, 하여간 뭐 저는 뭐 감정은 없는데요. 어쨌든 이게 바로 뭐가 된다? 일본의 상황이라는 거죠. 굉장히 재밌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일본은 돌이킬 수 없는 규모로 갔던 것. 이게 바로 일본의 대표적인 무슨 적자? 재정 적자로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이 여러분 엄청나게 우리 빚 많다 그러죠. 미국 아직까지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많이 올라와서 팔십 퍼센트가 된 거고요. 우리나라는 몇 프로? 삼십육 퍼센트로 그러죠. 그럼 이제 이거 딱 보고서 또 뭐라 그러냐? 어, 우리는 괜찮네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 재정 적자는 여러분, 우리나라 재정 적자는요, 일본 수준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왜? 가기 전에 망합니다. 외람되지만. 미국 수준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가기 전에 망합니다, 나라가. 일본하고 우리를 갖다 단순 대입식으로 비교를 해서는 안 돼요. 왜? 여러분, 얼마 전에 아이엠에프가 뭐 했어요? 우리한테 권고했죠. 저는 뭐 아이엠에프가 뭐 경제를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아이엠에프가 권고했단 말이에요. 야, 니네 재정적자 심각해 라고 우리한테 권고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우린 얘기하는 거죠. 아니, 우리가 왜 삼십육 퍼센트인데 심각해? 그건 포인트가 두 가지가 나오는 거죠. 하나는 뭐가 되느냐? 아주 단적으로 해서 우리는 아직까지는 선진국이 아니죠. 선진국이 가져나갈 수 있는 지디피 대비 규모랑 중진국이 가져나갈 수 있는, 우리가 뭐 중진국이라 표현할지 뭐 이 표현이 올바른지 표현인지 뭐 그건 논쟁 여부를 떠나서요. 가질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부자는요, 부채 규모가 커도 된다라는 거예요. 부채 비율이 높아도 버티죠. 대마불사 아닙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솔직히 여러분, 미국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프레디맥, 페이맥 정리했죠? 뭐 정리 못했습니까? 시티은행 정리 못했죠? 결국 대마 뭐예요? 죽었습니까? 네 번 리먼 브라더스까지는 죽였죠. 그 위에들 손 못 댔잖아요. 우리도 여러분 아이엠에프 때 생각해 보십시오. 수많은 기업 쓰러져 나갔죠. 현대, 삼성 죽었습니까? 못 쳤잖아요. 똑같은 논리 아닙니까? 미국 부도 납니까? 안 나잖아요. 달러 찍어내면 되는데. 일본 부도 나겠습니까? 일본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중진국이라고요. 이 신용 쿼터 수준이 다릅니다. 두 번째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금방 나와야죠. 우리나라는 전형적인 무슨 주도형 국가다? 수출 주도형 국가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아이엠에프 때 제가 말씀드렸죠. 국가가 부도를 내는 건 뭐라 그래요? 디폴트라고 그러거든요. 그 다음에 디폴트가 아니라 여러분 국가가 여러분 외국에서 돈을 빌려와갖고 그걸 갚아버린 거 아이엠에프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왜 디폴트 못했습니까? 디폴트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개인 채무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여러분 제가 이 생존경제하면서 제가 이거 처음 이 말씀드리는데 저도 사실 신용불량자 경험을 했었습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 신용불량자 생활을 했었어요. 진짜예요. <laughs> 거짓말 하겠어요, 방송에서. 제가 아주 오랜, 상당히 여러분한테, 아, 뭐 옛날인데, 제가 여러분 오늘 톡 깨놓고 얘기해갖고, 저 옛날 증권회사 다니다가 다 많이 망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거기다? 저 망가져봤어요, 철저하게. 그래서 제가 여러분 정말 그, 지금은 이렇게 <laughs> 귀엽고 럭셔리해 보이지만, 제가 이 개인적인 소회라지만 제가 그 좀 젊은 때 그 주식 투자 세게 했었습니다. 저 잘했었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제가 이게 한 방에 훅 갔어요. <laughs> 훅 가갖고 이게 뭐 국가에서 신용조회 떠보면 금방 나오는 건데 제가 신용 회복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제가 근데 굉장히 고, 오랫동안 고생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이 그 항상 말씀할 때 몰빵 치지 말아라, 분산 투자하셔야 된다. 이게 사실 제 개인적인 굉장히 경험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또 제가 그때가 지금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다행인 것이 좀 젊었을 때 그걸 맞아갖고 참 재기, 재기라면 재기인데 재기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그때 저도 고민하는 거예요. 배째라가 있고 남의 돈 다시 빌려와서 갚으면서 출발할 수 있는 게 있죠. 여러분 솔직히 어느 게 더 편합니까? 배째라가 편하죠. 개인 파산 신청하고 깨끗이 정리하고 그리고 새 출발하는 게 훨씬 편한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디폴트 선언을 못 했다니까요. 왜? 수출 주도형 국가잖아요. 디폴트 선언한 나라가 있다니까요. 러시아하고 아르헨티나예요. 얘네는 선언할 수가 있었어요, 디폴트를. 왜? 수출 중심 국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뭘 가지고 있어요? 자원. 우린 그게 없으니까. 간단한 거 아닙니까? 없잖아요, 없잖아요. 뭐 땅 캐먹을 게 있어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뭐가 되겠어요? 대외 신인도를 갖다 기본 배경으로 하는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대외 신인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세계에서 피치나 우리 또 뭐 있어요? 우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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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디스, 그다음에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왜 이것도 에스앤피, 스탠다드 푸어스, 얘네들 평가를 제일 두려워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어딥니까? 우리 아닙니까? 우리나라잖아요. 우리 여러분 한때 아이엠에프 때는 더 심했었고 지금도 걔네가 등급 하나 올리니 말니 갖고 맨날 신문기사 때려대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가 되겠습니까? 딱 나와 있잖아요. 우리는 대외 신인도를 갖다 기반으로 해서 가는 국가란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 적자 재정 규모가 우리나라가 커지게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제 문제는 두 가지로 딱 다가설 수가 있겠네요. 자, 무슨 문제가 발생합니까? 아, 간단하죠. 우리나라 믿을 수 있어요? 못 믿어요? 못 믿죠. 그러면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높아지겠습니까? 낮아지겠습니까? 낮아지겠죠. 그러면 원화 가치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원화 가치는 평가 뭐가 돼야 되겠어요? 절하. 다시 한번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낮아집니다. 원화 가치는 평가 절하가 되면 당연히 달러 가격은 뭐가 되겠어요? 다시 한번 상승하죠. 그럼 환율은 뭐 할 수밖에 없습니까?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위기는 전부 다 환율 상승으로부터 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 위기 전부 다 환율 상승으로부터 찾아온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경제 위기 여러분 크게 보면 세 번 있었는데 한 번 오일 쇼크 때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한 번 또 뭐가 있었습니까? 아이엠에프 있었고 이번에 금융위기 있었죠. 물론 오일 쇼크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오일 쇼크는 원자재 가격이 오른 건데 어쨌든 그것도 수입 가격이 올라갔던 뭐 스태그플레이션이 이루어지는 거지만, 자, 그걸 떠나서 우리가 두 번째 겪었던 아이엠에프와 금융위기 전부 다 뭐로부터 출발했습니까? 환율 상승으로부터 출발했죠. 왜 한국의 경제 위기는 환율 상승으로부터 출발될까요? 다른 나라 그러지 않거든요. 패턴이 다릅니다. 물론 그런 국가가 있지만 한국의 경제 위기는 무조건 환율 상승으로부터 찾아옵니다. 왜? 보셨잖아요. 우리는 대외 신인도를 기반으로 한 수출 중심의 국가입니다.
그걸 바꿔나간다는 건 정말 고단한 일이거든요. 이게 여러분 포인트가 되는 거죠. 첫 번째, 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말하면 뭐겠습니까? 재정 적자가 여러분 커지잖아요. 재정 건전성이 악화되죠. 그럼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나중에 정부가 일본 정부처럼 식물 정부가 돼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해요. 정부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요번에 우리가 일본 대신에 중국과 한국이 경제를 어느 정도 빠른 속도로 회복했다고 그랬죠. 그 이유는 뭡니까? 일본은 왜 못했습니까? 아까 보셨잖아요. 이미 지디피 규모 두 배의 빚을 갖고 있는 국가가 경제가 어렵다고 정부가 풀어줄 돈이 없잖아요. 경제 안정화 정책을 못 해주는 거예요. 경제가 여러분 이렇게 고를 쳐받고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다가 마중물을 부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 수업 많이 하셨으니까 마중물을 부어줘야 되는데 못 부어주는 거죠, 일본은. 물론 이게 마중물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일본 정부는 못 한다는 거죠. 그러면 정부 역할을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뭐가 돼야 됐습니까? 식물 정부가 되는 거죠. 그 빚은 우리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대대 후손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 정책도 못하는 이런, 이런 우리가 그래서 지금 다시 얘기하지만 한국의 현재 제일 큰 위기는 우리 출구 전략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출구 전략 특집도 해봤지만 어떻게 하면 이런 재정 적자 규모를 갖다가 완만하게 일어나면서 지켜나갈 것인가. 이게 한국이 얼마나 원만하게 현재 경제 위기를 부드럽게 벗어나갈 수 있는가에 대한 아주 놀라운 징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일본 경제 성장률 일, 사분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요, 여러분. 팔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죠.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 민주당, 우리 아주 재밌으신 분이 뭐 수상대우 그랬는데 민주당의 선도, 선, 선동수당, <laughs> 선도, 선거 공약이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뭐 아동수당도 지급하고요. 고교 무상교육, 그 다음에 고속도로 통행료 무상. 이게 특히 굉장히 저거 일본이라는 게 우리로 치면 다 그 고속도로가 그 경제 위기가 됐을 때 구십 년대 일본이 경제 위기가 터졌을 때 정부가 중심으로 해서 고속도로 완전 깔아버렸거든요. 그리고 그때 민자로 깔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왜 서울하고 춘천 가는 고속도로 요금 비싼 것처럼 일본 고속도로 요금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너무 비싸갖고 아무도 안 다녀서 우리 뭐다 뭐 노루도로, 뭐 사슴도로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고속도로 통행료 너무 비싸니까 무상으로 하겠다. 고교 무상교육, 아동수당 지급. 그래서 민주당의 기본적인 정책은 뭐가 되느냐? 정부가 직접 소비자에게 혹은 정부가 직접 그 국민에게 다가가서 국민에게 직접 수요를, 소비를 유발시키는 행위, 복지를 통해서 소비를 유발하겠다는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 정책이 나름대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올바른 뭐 정책이라고 바라보는 거에 대해서 좀 뭐 기꺼이 동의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문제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있어야죠. 돈이 있어야죠. 왜? 일본이요, 실업률이 지금 공식적으로 오 점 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실업자리라는 거는 사실 이 실업률 이거 정말 이거 합의해서 바꿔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이게 사실 이게, 이게, 이게 바꿔야 되는 거, 실업자라는 게 일주일에 한 시간만 신문 돌려도 실업자가 아니에요. 그게 좀 웃긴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뭐가 돼야 됐습니까? 취업준비생도 실업자가 아니에요. 우리 실업률 나중에 한번 공부해 보시면은. 그러니까 실제 실업률이라는 건 이거에 뭐 두 배, 세 배 나간다고 봐야 되는데 여러분 오 점 칠 퍼센트의 실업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여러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성장합니다.
아, 세금이 있어야죠. 지금 지디피 대비 재정 빚은 얼만데? 두 배인데. 일본 국민이요, 이거 할 거라고 믿는 일본 국민 생각보다 별로 없을걸요. 민주당 정권이 좋아서 찍었겠습니까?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낸 자민당 정권이 미워서 찍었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일본 국민의 마음이라는 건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있겠죠. 일말의 기대를. 근데 그 일말의 기대가 현실화시킨다는 건 정말 제가 민주당 대표라도 머리가 쥐가 나는 겁니다. 뭐 오바마는 머리 지금 쥐 안 나겠습니까? 의료 뭐 개혁하는데도 이렇게 머리가 쥐 나는데 경제 문제는 더 심각할 텐데 미국 아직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만 해결되면 되는 건가요? 상업용 부동산 처리 어떡할 텐데요. 실업 문제 여러분, 미국 실업률은 얼마가 돼요? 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이 세계 경제가 한번 타격을 맞는다는 게 우리 사람 몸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한번 아팠어요. 중병을 앓다가 몰핀이나 우리가 약을 먹고 회복하더라도 얼마나 불안한 상태입니까? 그 상태라는 거는. 예전에 건강했을 때랑은 완전히 좀 다르죠. 그 상태가 세계 경제가 지금 처한 상황이라는 거 명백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일본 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본이 나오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 이게 추상적인 구호에 머무를 수 있는데 그린 산업을 발전시키자. 근데 이제 얘네들 좀 그린 산업이랑 우리랑 좀 달라요. 우리 이제 뭐 그린 산업이라는 게 사대강 뭐 이런 게 그린 산업화 되는 것 같은데 뭐 그게 전 좋지 나쁜지는 뭐 그 판단은 제가 판단할 일은 아닌데 일본은 제조업 기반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제조업 기반을 바탕으로 한 환경 산업들을 갖다 육성시켜서 해결해보자. 그러니까 세계적인 그린 산업 분위기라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정부가 여러분 투자를 해나가면서 극복시켜 나가려고 노력을 해나가겠죠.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이런 상태에서 일본이 노령화를 맞이했죠. 근데 외국인 수용하는 정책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자의 평균 연령은 급속도로 높아지고 일할 사람은 없죠. 그러다 교육 문제가 한국과 아주 비슷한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뭐라 그러냐, 그 현대에 이렇게 뭐 어울리는 교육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이런 시스템을 가진 일본이 강력한 제조업만 하나의 기반을 가지고 이 위기를 탈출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건 여러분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구십 년대식의 어떻게 보면 이 정치하고 경제가 밀접하게 결관이, 결관이 되는 건데요. 일본의 민주당의 미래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만만치 않다고 보는 게 올바르지 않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건 우리 옆 나라를 갖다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된다. 그래서 경제 위기를 극복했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출구 전략이라는 건 사실은 그 너무 일찍 해서도 안 되지만 가급적 일찍, 그러니까 아주 일찍부터 소프트 소프트하게 하는 것이 전형적인 방법이 아닐까라는 뭐 개인적인 소회도 하면서 오늘 한번 생존경제, 자, 이제 슬슬 우리 마무리 향해서 힘차게 진군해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